예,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인데요. 예, 믿음의 근거에 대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의 신앙의 발판을 어디에 둬야 되냐 그랬을 때 그 근거를 예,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를 향한 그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목적이 있습니다. 예, 하나님의 목적은 예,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를 향한 불신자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이 이 하나님의 목적이죠. 그래서 믿음의 결국은 영혼의 구원이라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에게는 이 구원의 축복을 이 풍성하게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부요 그 말은 풍성하게 누리는 걸 말합니다. 거기서 충만함을 입는 것. 그 다음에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를 향한 하나님의 목적은 하나님의 계획이 전도에 있습니다. 그래서 전하지 않는데 어떻게 들으리요? 듣지 않는데 어떻게 구원을 받으리요? 그랬거든요. 그래서 전하는 자의 발이 아름답다. 그렇게 성경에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목적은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는 것이고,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에게 풍성한 복음을 누리는 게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그리고 구원받은 자를 통해서 세계 복음하는 게 하나님의 그 계획입니다. 그렇다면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가 서야 될 믿음의 근거는 뭐냐? 복음인데 그리 십자가 부활이 바로 우리의 믿음의 근거입니다. 예. 어, 십자가는 어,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하신 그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십자가 부활은 주님이 제자들에게 미리 말씀을 하신 거예요. 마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이십 절에 어, 너희는 나를 누구느냐 그랬을 때 베드로가 어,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그리스도 고백을 합니다. 베드로 예수님이 칭찬을 했어요. 아, 진짜 마음에 탁 진짜 닿는 그런 고백을 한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어, 이건 네가 한 게 아니다. 이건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네가 그 깨달은 것이다. 그러면서 고백해 한 것을 주님이 칭찬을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바로 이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얘기를 해요. 그럼 베드로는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러면 제자들은 알았냐? 제자들은 더 못 알아듣죠. 예, 그냥 베드로가 아, 그러면 안 된다고, 죽으면 안 된다고 그러는 거예요. 예, 유대인들은 어, 이 메시아가 죽으면 안 되거든요. 자기 민족 정치적인 해방을 시켜야 되는데 로마에서 죽어버리면 안 되잖아요. 베드로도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죽는다고 하니까 어, 이 만류를 한 거예요. 그럴 때는 예수님이 베드로를 향해서 사단아 물러가라고 합니다. 네가 하나님 일을 생각지 않고 사람 일을 생각한다. 이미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실 것을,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구원을 완성하실 것, 예, 다 말씀하시는데 이미 확정을 해놓은 거예요. 그죠? 그런데 어, 제자들은 그걸 이해를 못한 거죠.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다음에 이제 그때서 깨닫게 돼요. 예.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간다는 거 너무 좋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내 마음대로 사는 거라. 오늘날 많은 신자들이. 예. 그게 아니라 천국은 가는데 이 땅에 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십자가로 사는 거예요. 십자가로. 내가 죽어야 돼. 왜? 창세기 삼 장의 아담과 하와 이후로 내가 살아서 문제잖아요. 그죠? 사단은 그걸 얼마나 칭찬하고 막 부추기는지 모른다. 그게 아니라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 그 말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셨기 때문에 나는 죽어야 되는 게 날마다. 그리고 뭘로 살아? 부활로 사는 거라. 그래서 부활의 권능으로 사는 거예요. 내가 죽으면은 내 안에 와 놀라운 새로운 참나가 발견돼. 우리는 메시지 통해서 우리가 복음 안에서 참나를 발견한다. 그러면 아멘이야. 맞아. 근데 살면서 그게 잘 안 되는 거야. 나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그 부분이 바울도 그렇고 그 부분이 좀 힘든 부분입니다. 그런데 어쨌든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은 안 되게 돼 있어. 사단이 너무 잘 알아. 우리를 너무 잘 알아. 어떻게 건드려야 되는지를 너무 잘 알아. 너무 고단수야. 우리 과거를 너무 잘 알아. 왜? 옆에서 다 봤거든. 그렇기 때문에 그냥 공격합니다. 근데 믿음으로 나아가면은 나를 내놓고 그리스도 붙잡으면 그때는 못 건드는 거야. 꼼짝을 못해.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만 맨날 죽는다고 할 게 아니라 우리도 맨날 죽어야 됩니다. 안 죽으면 죽는 데까지 뭐 해야지, 그렇죠? 그래서 오직 믿음으로. 뭐에 대한 믿음이냐? 예수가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말. 그게 우리의 믿음의 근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믿음의 근거를 가지고 세웠어요. 그래서 유일한 방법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유일한 방법이 뭐냐? 세계를 살리는 유일한 방법이 뭐냐? 다른 거 없어요. 갈라디아 일 장 팔 절. 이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복음밖에 없다니까. 복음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그죠? 나는 죽고 그리스도가 내 안에 살 때. 그게 내가 예수님 안에 붙어 있는 거야. 절로 과실을 맺어 절로 열매를 맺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뭐가 나오면은 신앙의 열 가지 뭐가 나오냐면 발판이 나오는 거예요. 무너지지 않는 발판. 신앙, 믿음의 발판 그러잖아요. 믿음의 발판. 우리가 뭘 믿냐? 내가 주인이 아니야. 하나님이 주인이야. 그래서 하나님의 주권 그럽니다. 그죠? 내가 주인이 아니야. 높이시고 낮추시고 부와 귀와 영광이 전부 누구 안에 있다? 하나님 손에 있어. 아, 그죠? 아, 내가 아닙니다. 내 인생의 전환점이 어디냐? 그리스도야. 그죠? 역사의 전환점이냐? 예수 그리스도야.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온 그날 내 인생이 바뀐 거야. 그래서 내 인생의 주인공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내 삶의 주인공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역사의 주인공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어, 이 역사의 주인공이 누구냐? 그럴 때 예수 그리스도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다. 그게 우리 신앙의 발판입니다. 그 내 안에 누가 오셨냐? 하나님이 뭘로? 성령으로 오신 거예요. 이 성령께서 부활의 권능을 가지고, 그죠? 내게 역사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 때 성령께서 부활 생명으로, 부활의 권능으로, 부활의 축복으로, 할렐루야, 계속 역사하는, 그래서 성령의 역사 그런 겁니다. 성령은 믿음으로 살 때 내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 사람을 감당하지 못했다. 그게 렘넌트 일곱 명이고, 그 사람들을 감당하지 못했다. 그게 초대교회예요. 그죠? 로마 복음화. 그걸 갖다가 신앙의 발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이 말씀 위에 에, 에, 말씀 따라서 말씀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말씀의 권위, 성경의 권위. 이 성경은 내가 취사선택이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른 말하면 살아있는 말씀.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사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에서 좌우에 날쌘 어떤 검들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내가 누가, 내가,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내 안에 누가 산다? 하나님이 삽니다. 그래서 성도의 가치입니다. 가치는 뭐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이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가치 있는 거예요. 그죠? 예. 이 상자 안에 금덩어리가 있기 때문에 가치 있는 거지 상자가 가치 있는 거 아니야. 그죠? 예. 볼품이 없어도 그 안에 다이아몬드가 들어있으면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 상자 자체가. 그죠? 그와 같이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 그래서 성도의 가치라고 한 거예요. 하나님의 성전이야. 그런 것이지 세상 뭐 지식 많고 뭐 배경이 좋고 뭐 돈 많이 벌고 그, 그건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가치고 하나님 볼 때는 그런 게 아니에요. 그죠? 다른 말로 하면 세상 그거 가지고는 절대 내 영혼의 행복을 찾을 수가 없어. 그 당시는 좋을지 몰라도 인생은 그런 게 아니야. 그죠? 하루 살다 가는 게 아니잖아요. 어떤 뭐 그 부자처럼 어 막 굶어 죽을 지경인데도 묻어놓은 돈덩어리 쓸 줄 몰라. 그래가지고 맨날 그 금덩어리 쓰다 보고 맨날 웃고 집에 와서는 어 빈털터리에요. 예, 아, 이상하거든. 아, 그냥 그 하인이 진짜 그냥 어, 좀 먹지, 뭐, 먹지 못하고 굶어 죽기 직전인데, 아이, 우리 주인이 어디 갔다 오면은 웃는 거야. 막 그래서 이상하다 해가지고 뒤를 밟았어. 보니까 이 어느 이 땅굴 속에 들어가는데 거기 들어갔다 나오니까 막 사람이 예, 막 빛이 나, 얼굴이. 그래서 어느 날 주인이 없는데 거기를 들어가서 보니까 거기에 금덩어리가 있는 거라. 그래가지고 이, 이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죠. 어, 거기다 돌덩어리를 잔뜩 싸놓고 그 금은 가지고 도망을 쳐버린 거라. 그리고 어느 날 이제 주인이 또 이제 힘이 좀 빠져가지고 그거 좀 보러 왔는데 돌덩어리로 바뀐 거예요. 금덩어리가.
그때부터 완전히 그냥 사람이 넋이 나가버려. 미쳐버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다 갑니다. 그게 아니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어떤 축복을 받았는지, 금보다도 더 귀한, 그죠? 다이아몬드보다 더 귀한. 그러면 돈을 왜 벌어야 됩니까? 그걸 싸놓고 맨날 혼자 그 쳐다보라고 그 말이 아니요. 그죠? 하나님이 그 어마어마한 금덩어리를 준 것은, 그잖아요. 너도 풍성하게 먹고, 그다음에 많은 사람 살리는, 생명 살리는 거야. 하나님은 생명이 모든 관심입니다. 그죠? 세계 복음화다 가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이 많이 벌어요. 야, 자기 달란트 개발해서 진짜 세계 경제를 움직일 줄 많이 버세요. 벌어가지고 뭐 하느냐. 요한 웨슬레 목사님처럼 복음을 해서 다 쓰고 가라. 그거 남겨놔야 뭐 아무 도움 되는 거 없어요. 그렇잖아요. 예, 한국 사람은 모으는 적임이 아주 민족이어가지고 왜 하도 못 살아가지고 모아야 뭐 사람이 되는 줄 알아. 잘 쓰는 게 되는 거야. 잘 쓰는 거. 그죠? 아. 예, 정치인들처럼 이상한 짓 하지 말고 막 벌어서, 그죠? 제대로 벌어가지고 제대로 쓰고 가는 거야. 세계 복음화. 그게 그 사람의 믿음의 그릇입니다. 그래서 이 다섯 가지는 아주 중요한 거예요. 신앙의 발판이에요. 그죠? 여기에 따라서 이, 이 다섯 가지는, 그죠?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예. 야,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냈거나 내가 처한 곳. 이곳이 뭐냐? 선교지자 축복의 장이야. 내 일터가. 하, 여기서 경제 축복, 여기서 만남의 축복, 여기서 영적인 축복, 여기서 그죠? 세계 복음화의 축복 다 누리는 곳이 어디냐? 나의 현장이야. 그죠? 그 현장에서. 그 현장에서 서밋이 돼야 돼. 그게 이 신앙의 발판입니다. 서밋. 그죠? 그게 다윗이야. 양치는데 거기서 서밋을 누린 거야. 그죠? 그게 요셉이야. 노예로 끌렸는데 거기서 세계 경제를 움직였어요. 그죠? 그렇게 돼야지. 그죠? 그래서 하나님의 전도자, 하나님의 렘넌트는 그 삶 자체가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어. 그죠? 하나님의 계획 속에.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움직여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외가 없어요. 예외가 없어요. 거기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돼요. 어려운 일 생기면은, 하, 막 주식 얻은 사람이 막 뭐 잘못 한번, 어, 이, 해가지고 막 몇천만 원 날리고 나면 막 풀이 죽어가지고 막 입맛도 떨어지고 그럴 수도 있잖아요. 갑자기 막 한순간에 날아가니까.
하나님의 계획이 있지 하고 이렇게 다 웃을 줄 좀 대야 돼. 렘넌트들은 그러잖아요. 아유, 요셉이 막 어제까지 그냥 비단옷 입고 있었다니까. 근데 그냥 완전히 그냥 하루아침에 저 구덩이에 완전히 그냥 거지처럼 물, 물속에 처박혔지. 그 진흙탕 속에 건져내가지고는 노예로 팔려가지고 완전히 짐승처럼 취급받아. 이게 뭐 하루아침에 그냥 극과 극을 다닌 거예요. 그런데 요셉은 뭐였더라? 여호와께 함께 하심으로 저 형통한 자가 돼요. 그래서요, 하나님의 계획을 딱 붙잡고 요동을 치는 게 아니라 헤쳐나가는구나. 그죠? 렘넌트는 헤쳐나가는 사람이야. 거기서 뭐 죽을 인생인 것 같아. 어떤 일이 와도 헤쳐나가는 거라. 왜 그러냐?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어요. 어떤 시간표냐? 사람은 반드시 언젠가는 죽는다. 죽은 다음에 뭐가 있다? 심판이 있다. 그래서 우리는요, 죽음을 미리 내다보는 사람이요. 심판을 미리, 불신자들은 안 죽는 생각에 막, 그죠? 자기는 막 절대 안 그럴 것 같아. 아니요. 다 놓아야 될 때 있어요. 네, 그러잖아요. 아니, 뭐, 그 회사에서 어떤 주의가요, 막, 끝까지 뭐 저거 합니까? 그죠? 언젠가는 나이 들면 내려놔야지. 그러잖아요. 회장도 다 자기들 내려놓고, 그 다음에 다음 사람한테 물려주는 것이지. 그러잖아요. 아니, 목사가 뭐 백 년, 천 년 합니까? 때 되면은 다 놓고 이제 다음 세대들이 또 계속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지. 인생이 그런다니까. 하나님 시간표가 있다니까. 그죠? 그 시간표 안에서 내가 어떻게 복음을 누리고 어떻게 복음을 살다 가느냐. 이걸. 죽은 다음에는 내세가 있다. 천국과 지옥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천국을 준비할 수 있는 사람, 미리 죽음을 준비해 놓고 가는 사람, 여유가 있지요. 그죠? 갑자기 죽음을 닥치니까 막 이것도 해야 되는데 저것도 해야 되는데 이게 아니라 나는 하나님 앞에 간다. 가기 전에 나는 뭐하냐? 세계 복음하다 간다. 내 현장에서 제자 세우고 간다. 그리고 하나님 주신 거 백 퍼센트 쓰고 간다. 그러잖아요. 그죠? 달란트 묻혀놔면 아무 쓸모 없어. 그죠? 백 퍼센트 쓰고 가야지. 그 사람에게 하나님 뭘 얘기했냐면 상급을 얘기한 겁니다. 주님이. 그렇잖아요. 복음을 위해서 드린 자는 물 한 대접이라도 그러잖아요. 다 그게 예, 상급이 된다고 그랬단 말이죠. 전도자의 상급입니다. 그러면 전도자의 상급은 어디하고 있냐? 전도하고 있는데 그 세계 복음하고 있는데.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세계 복음하고 연결돼요.
예, 그래서 어, 목회를 바르게 하는 길이 뭐냐? 어, 복음으로 섬기는 거다. 교회가 복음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어, 교회가, 아, 이, 이, 목회를 어, 바르게 하는 길이 뭐냐? 방향이 뭐냐? 전도와 선교다. 교회가 이 땅에서 괜히 그냥 지역 사람들한테 피해주고 그런 교회가 아니라 살리는 교회야 된다. 건물을 너무, 너무 크게 지어도 그래요. 그러잖아요. 건물을 크게 짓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죠? 예. 어떻게 하면 많은 사람을 살리느냐. 뭐 우리 여기 익산에 익산 안디옥교회로 막 전라북도에서 다 몰려와도 좋겠죠. 그러나 할 수만 있으면 못 오는 사람들이 더 많아요. 그죠? 차 있는 사람 보고. 뭐 군데 군데에다가 지교회 세우거나 아니면은 교회를 지교회를 세웠다가 분리를 시켜서 거기서 하다가 계속 그렇게 확산을 시키려고 해야지 끌어 모으려고 하면 안 되거든. 그죠? 그래서 어, 유 목사님 어제던가 그런 얘기 하더라고. 어, 두 사람 얘기를 해요. 하나는 트럼프 얘기하고 하나는 아베 얘기하고. 미국만! 그러니까 결국은 일 년밖에 못했다는 거예요. 재선을 못한 미국 대통령 딱 두 사람인데 그 중에 한 사람이 트럼프라는 거. 뭐 얼만큼 어, 전 세계가 싫어했는지 알죠. 그 다음에 어, 미국 국민 중에 반절 이상이 트럼프를 싫어했다는 그 말이거든. 대통령인데. 그죠? 예. 왜 그러냐? 자국주의로 너무 흘러가니까. 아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이삼칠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세계 살리느냐? 아베가 뭐, 자기 일본 그러잖아요. 그죠? 아, 주위 나라들 신경도 안 써요. 한국 아주 그냥 때리기를 아주 좋아하더라고요. 안 되는 거야. 그죠? 같이 가려고 해야 돼요. 이웃. 그죠? 그거 제일 뭐냐? 아니, 자기들이 잘못하고 인정을 해야지. 인정을 안 하면 어떻게 같이 가냐고. 그러잖아요. 예. 그건 진짜 그 정치인도 바꿔야 돼. 예, 일본 사람들이 나쁘다 그 말이 아니야. 자기들이 한 것을 인정을 하고 빨리빨리 털고 그러잖아요. 예, 아무리 저거 해도 그 상처받은 사람이 마음이 아프다 하면 와가지고 미안하다. 한마디 하면 되는데 절대 그거 안 하려고 그러잖아요. 그게 뭔 그게 저기 자기 자존심이라. 그러니까 다 싫어하는 거야. 결국은 그러잖아. 일본이 지금 망하게 생겼어 보니까. 예, 올림픽 한다 해놓고 완전히 저거 몇 조 그냥 몇십 조 정도 아주 저기 그냥 빚더미에 오를 정도로. 이미 경제가 벌써 몇 년 전부터 일본 경제에 대해서 많은 그런 경제학자들이 일본은 좀 심각하다 그런 얘기를 하는데 좀 그래서 안타까워요. 일본 그래서 일본 선교가 빨리 세워졌으면 좋겠어. 그러잖아요. 어쨌든 뭐 일본 선교해가지고 거기에 전도자들이 일어나서 이 잘못된 흑암 그 배후에 있는 정치인들을 놓고 기도하면서 바꿔야지. 예. 그래서 일본 선교회가 생길 수 있도록 우리 교회도 기도해야 됩니다. 예. 일본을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 일본 정치인들 중에 그런 인간이 있으니까 그런 것이죠. 예. 그래서 전도자들의 상국이 뭐냐? 북한도 살리고 일본도 살리고 중국도 살리고 희한한 나라들도 다 살려야 돼. 그죠? 복음으로.
복음의 눈을 안 보면 기분 나빠. 아이, 저 북한 저거, 아유, 김일성 저거, 뭐 김, 김정일, 그다음 김정은 아주 그냥 대를 이어서. 그렇게 생각되기 쉽잖아요. 그죠? 아, 중국 저거 왜 저래? 그럴 수 있거든요. 아니요. 복음의 눈으로 보면, 하, 중국 선교 빨리 시작을 해야 돼요. 그죠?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게 우리의 믿음의 근거입니다. 아, 믿음의 근거의 목적이 뭐냐? 하나님이 그걸 원하세요. 하나님. 하나님의 소원이 뭐냐? 세계를 살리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전도자는 그 위에서 이 열 가지 발판을 딱 발판으로 삼고. 어, 결론입니다. 바울은 어땠냐? 바울의 열망입니다. 간절한 소원이 뭐냐? 어, 빌립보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에 보면 십 절에 뭐라고 그랬냐? 나는 어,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아. 그렇게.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 알겠죠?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아 나도 날마다 죽기를 원한다. 그게 이제 바울의 소원이야. 팔 절은 나는 다 버렸다. 나는 배설물로 여긴다. 나의 모든 다 배설물로 여긴다. 이제 오직 내가 원하는 것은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예, 그리고 이제 십 절에 십자가의 그 비밀을 알고 싶다는 거예요. 십자가의 죽으심. 자기는 그걸 본받고 싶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냐? 이, 야, 이 십자가에 죽으면은 내 안에 누가 역사냐? 부활의 권능이 역사하는 거야, 이게 막 바울이. 그걸 수없이 체험한 거야. 자기가 죽으면은, 자기가 낮아지면, 자기가 부족하면 오히려 더 강한 거라. 예. 그러잖아요. 주님만 바라보니까 더 강력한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활의 권능을 나를 내려놓으면은 내 안에 더 그리스도가 역사해. 나를 주님 앞에 내려놓으면 막 하나님 은혜가 막 더 역사해, 막. 그죠? 막 내가 막 하는 것보다도 주님의 기도하면은 오히려 막 하나님이 다 나를 갖다 이, 어, 새로운 길을 여셔 막 이런 걸 막 노상 체험하는 거래. 그래서 이 부활의 권능. 이거 보세요. 나 날마다 바울이. 예, 부름의 상을 위하여 날마다 달려간다 그랬어요. 날마다. 그죠? 부름의 상을. 이 부름의 상을 위하여. 십자가에 죽고 부활의 소망을 갖는 자가 나에게 날마다 하나님 역사하는 것을 이 바울이 체험한. 그래서 날마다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 그렇게 표현해요. 예, 달려가는데, 그러잖아요. 가는데 날마다 그랬다.
이게 바울의 소망입니다. 우리도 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날마다 소망을 해야 돼요. 아, 저도 큰다 했다 또 안 돼. 한다 했다. 상관없어요. 계속 가는 거예요. 넘어지면 또다시 일어나서 가고 그러잖아요. 아, 뭐 육신을 가지고 있는데 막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완벽한 그런 모습을 갖는다는 게 참 주님도 그러잖아요. 너희가 죄를 짓지 아니할 수는 없지만 왜 육신을 가지고 있으니까 주님도 알아. 그런데 누구 말대로 새가 여기 앉아가지고 집을 지켜 똥을 싸도록 놔두면 안 되잖아요. 그죠? 빨리 쫓아야지. 그죠? 예. 그래서 매일 매일 새롭게 회개하고 또 달려가고 달려가고 계속. 어느 날, 야, 이게 떨어져 나가. 그죠? 예. 이 묵었던 것이 하나씩 하나씩 떨어져 나가. 그러면서 주님과 함께하는 게 점점 점점 길어지고 더 깊어지고. 아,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바울처럼 그냥 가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 복음 붙잡고 가는 거예요. 가다 넘어지면 또 일어나서 가면 되는 거지. 그잖아요. 주저앉아가 울면은 거기 엎져버리면 안 돼요. 옷 다 버려. 넘어졌다. 그러면 무릎만 지금 버린 거야. 그리 한쪽만 버린 거야. 툭 털고 일어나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거 다 아시죠. 넘어졌다고 하나님 절대 책망하지는 않더라고. 에, 아, 저기 믿음으로 달리라고 그러지. 오늘 이 시간 우리 합심해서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목적을 붙잡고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의 권능을 힘입어 세계 복음화를 향해서 힘차게 달려가는 한 주간 또 새로운 그런 시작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같이 한번 통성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복음 안에서 저를 부르셨습니다. 정말 억만 죄인과 같은 악한 죄인인 저를 불러서 하나님의 자녀 삼으시고 날마다 복음 안에서 새롭게 빚어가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직 그리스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는 넘어지고 실수해도 더 그리스도가 되게 해 주옵소서. 때로는 좌우로 흔들릴 때에 오히려 더 굳게 주님을 향해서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한 분으로 만족하며 달려가는 자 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바울의 열망처럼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의 그 권능을 힘입어 날마다 복음을 위해서 달려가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